왜? 뭐? 저 논문 마감 어? 어? 어. 원래 아, 발표 그냥? 발표가 월요일인데 어. 어, 시간이 되었는데 교수님한테 월요일까지 뭔가 결과물을 내고 싶다고 하시더라. 그럼 일요일에 다 같이 랩미팅 한번 할까 해가지고.
진짜? 개빡이네.
뭐야?
지성이. 응, 프로골, 프로골.
아, 꼴꼴? 아마 다음 주까지는 매뉴얼 진도 제대로 나갈 것 같고, 다음 한 달은 기말고사 같이 준비해야 될 것 같아.
야, 이 포항에 있는 다음에 방학 때.
응,
과외 때문에?
응, 화이팅.
나 안 해.
합숙해라 그러면.
응?
포바하지 이미.
그거 안 해, 나. 합숙 안 해. 하기 싫어.
오, 잘했다. 야, 이 과외 어떻게 잡았냐?
포항 과외마당.
그 앱, 앱이야?
아니, 사이트.
사이트야?
이거 결제를 초반에 좀 해야 돼. 그거 하고 나 김과외로 그게 잡아.
김과외.
어, 김과외 한, 한, 한 달 계속 보내니까 되더라.
계속 넣어야 돼.
어.
방학 때 해야겠다. 아, 씨.
너 방학 때 여기 있어?
없지 나는.
어. 아, 인천, 인천 가면 좀 더 잘 구해주자.
인천 가서 어 과외하려고. 씨. 힘들다 알바.
그렇지.
돈도 없고. 어? 또 들어가네. 와.
와, 나이스!
아, 또 박지성이야? 지성이 그때 너무 높으시겠는데.
승이 높아질 때도 되긴 했어. 너무 못 나와. 승엽이 안 나왔어?
새끼
아프대? 아프려나?
안 아프지?
응. 뭔데?
네.
아니야?
그냥
너랑 핑계 뭐야?
배달 났다고 배달. 나랑, 나랑 같이 있을 때
그 새끼 오늘 안 그거 아프다고 한 세 시쯤부터 얘기하더라. <laughs> 아침부터 족질하러 가더라.
빌더 빌더업이 싼 거지. 나 방학 때 포항에 있으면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나?
포항에 있으면 뭐 할 거냐? 하, 하, 하숙도 안 하고.
나? 그냥 수영하고 공부 좀 하고. 난 집도 있고 차도 있어서 어.
왔다 갔다 할 수 있네 어디든.
그냥 굳이 나갈 필요가 없어.
요즘 어떻게 만나니?
여자? 몰라. 이제 너무 그 휘둘리지 않으려고.
상처 많이 받았네. 아이고 우리 준호. 저 일찍 알려줬으면 많이 놀렸을 텐데.
어?
일찍 알려줬으면 많이 놀려줬을 텐데.
니네 못 놀리게 해놨지.
어, 준아 영어 잘한다.
아, 몸이 오늘 왜 이렇게 안 풀리는 거지?
아, 나 항구가 너무 아파. 왜? 스트레스 너무 많이 줘서.
<laughs> 배탈 났어?
나도 배탈 났어.
진짜?
그 새끼랑 어제 물회 시켜 먹었거든?
아,
그 물회가
좆됐어? 와, 나이스 패스!
누구냐? 어, 빠르다.
온사이, 온사이. 온사이 잘해. 온사이가 잘해.
이제는 난 떴, 떴으면 좋겠어. 피파 전에.
어?
뛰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언제 정도면 뛸만한데.
근데 이게 형들의 그걸 이겨야 되니까. 존나 잘해야 돼, 일 학년 때는.
어, 나, 뭐 나도, 나도 이겼는데, 씨발, 쟤도 못 이기긴 해.
쟤는 나 선발 뛸 수도 있을 것 같아, 차라리.
가능할 수도. 왔다! 누구야?
나이스 패! 배드 패스! <laughs> 아니 각은 좋아 보였는데.
염려참 멋있더라 그 새끼.
왜?
매일 뛰고 헬스하고 알지?
예찬이? 어, 예찬이 열심히 걔 작년 한 이 학기 때부터 그랬잖아.
이렇게 유디티 간다고.
그러니까.
나는 진짜 금방 깨질 줄 알았는데
동환이 형 오늘 한대?
걔도 독하더라.
계속 하대.
그래?
아, 나 오늘 풀백 돼야겠다. 씨발 많이 뛰기가 싫네. 존나 피곤하네.
아 꼭 뛰려고 했는데 앱에 있어가지고
가위바위보 졌어?
시도도 안 했어.
왜?
아, 두, 두 경기 두 번째도 뛰려고. 나 촬영해야 되니까.
아, 맞네. <laughs> 씨발 이 새끼.
유승엽도 없고.
아, 공 끈다. 잘 뺐다 방금.
성이?
아니 아니. 규진이 방금 규진이 무사히 갇혔었는데 잘했어. 아이고 패스 걸려준다. 재현이도 잘 쟤도 잘해.
다 일 학년 다 잘해.
응. 뭐가 아니야 주호도. 후려. 와, 나이스 패스. 뭐야 뭐야 볼란치 동환 영환이네. <laughs>
야이씨.
아, 오비다 이거. 구심 누구냐? 박정우냐? 박정우 새끼 열심히 안 뛰는구나. 니 계절 계절 간다 그랬지?
너도 하잖아.
아, 나 계절 안 가.
다 했나 이미?
응?
아 이미 포항에 있으니까.
응. 아, 그것도 그렇고 연대는 갔다 와서 가기 싫더라.
야 재밌냐? 연대?
응. 아니 재밌을 거 없어. 그냥 수업이야.
그 분위기를 즐길만 즐길 수 있냐? 연대?
응? 못 즐겨.
연대 분위기를 못 즐겨?
다 환상이야. 네 집 어디 어디 있어?
아 근데 통학해서 한 시간 반이고
통학해?
어, 빠르다.
류승엽 아씨 그러니까 근데 류승엽 방 가야지.
통학하면 통학하면 절대 못 즐겨. 통학 안 하고 유승엽 방 얹혀 자면, 아 그렇네.
어 거기 가야지. 어 존나 좋지.
씨발 좋네. 얹혀 자면은 뭐 클럽 클럽 가고 하면은 좋긴 한데.
야 니도 와라 서울 좀.
그래 가끔 가끔
아 근데 승엽이 이 새끼가 은근히 지고지순이라 뭐 안 한대네 클럽이랑.
안 하지 이 새끼야. <laughs>
할 수 너라면 했지 않냐?
아, 안 해.
아 그니까
여자친구가 누구냐 따라 다르긴 하지.
그니까 <laughs>
<laughs> 내가 많이 좋아하면은 그럼 하겠, 그럼 안 가겠지. 아, 나이스 패스. 와. 아, 에페가 개착해.
착하지 외국인들은 다 은근히.
<laughs>
아, 나였다면.
아, 너무 피곤한데? 편의점 갔다 올까? 내가 몇 분이냐?
지금 십 분, 십 분?
이거 뭐 먹을래? 사올까?
안 먹어.
아, 씨발, 지갑 저기 있다.
아, 샹.
안 먹는다. 와, 씨, 에베 뭐야? 오이, 잘 깜다. 쟤 왜 인사이드가 아니야? 저거 <laughs> 아웃사이드.
저거 아웃사이더 픽사이 나면 자관이 형한테.
쟤가 아웃사이드 패스가 개 좋더라고.
그러니까.
어. 그 자체전 영상 돌려봐도 다 그거더라. 놀랐어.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저도 탈할 건데?
너 오늘 유럽 갈 거야?
그러지 마. 다 같이 온다는데.
응. 너도 와.
나 내일 과제 있어가지고. 원래 오늘도 경주 가는 거야. 아, 니 어제 생일이었잖아.
응. 아, 좋다.
쉣.
개나이스 패스. 아, 근데 저 윙백 저 잡을 수 있냐?
뭐야?
아, 저거 에베가 잡아줬어야 되는데. 에베가 너무 믿었다. <laughs> 저 투백 누구지? 보성인가? 아, 일 학년 친구인가 보다. 에베가 미친 게 방금 여기 있었잖아. 또 저까지 갔어. <laughs> 혼자 존나 뛰다. 아, 존나 피곤한데. 좋아. 수상 준아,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냐?
야, 준하이 연대 못 듣냐?
아, 영이요.
그러면
그래서 그 오프에 너네 듣는다는 그거.
아, 문학과 영상이어서 다 만나겠네 이거. 네, 끝나고 신촌에서 술 먹고 하자.
와우.
어? 근데 너 어디 살아?
나 인천인데 통학 일곱 시 반에 <laughs> 출발해야 돼.
그럼 아홉 아홉 시까지 어떻게 해?
아니면 류승엽이 류승엽 집에서 얹혀 살거나.
수요일 어디 살아?
승엽이 부산인데 삼촌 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근데 혼자 쓴대. 삼촌이 안 계신대. 마포 마포? 너는 어딘데? 너도
나 광명.
너도 머네.
나 사십 분 걸려.
아니면 광명역에서 케이티엑스 타면 바로 하겠다 여기 학교도 그렇고.
어, 어.
나도 광명에서 타거든. 싹규.
어? 좋다.
경기만 뛰려고 저거.
자다가 좀 늦었어.
아.
몇 분이냐?
십팔 분?
시간 다 맞춰서 왔네.
나 뺐.
응. 니가 지포했던 게 말이 안 된다.
야, 내가 이때는 존나 성실했어 임마.
아, 니 근데 니,
찡찡거려도. 나 이 새끼가 찍는 꼬라지를 본 적이 없는데.
야, 니랑 누구랑 였냐 촬영부장이.
무슨
아, 형들도 그렇게 시킨 의도가 있었구나. 나랑 류승현 시킨 거랑 똑같겠지.
한 친구도 오늘 배탈 때문에 못 나간다는 소문이 있던데.
너, 너? 나랑 같이 먹었고 그거.
미친 새끼네.
나 똥꼬가 후들거리긴 해 지금. 설살 너무 해가지고.
뭐 먹었는데 물에?
물에. 아.
지승이 리얼 백만 맞아.
응.
서로 못 가고 두 번째 골은 박스 안에서 찍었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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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오랜만이다.
예.
박스 안에서 찍었어.
안녕.
이건
요즘 누구야? 더 빠른데?
언제 언제 언제
언제 언제 빠르다. 저 이 팀이에요. 엥?
수강해라.
예.
지성이 겉멋이 많이 늘었네.
뭐라고?
규진이가 톱이고 지성이가 미드인데
와, 진짜 그냥 학연 지연 그걸로 받는 거 봐라.
아, 그게 무슨 소린데? 이규진이 톱이라고. 미치겠네.
지가 톱하겠다 그러는 거야. 아니 근데 지성, 지성이가 스트라이크 움직임이 좋아. 규진이는 찬찬 미드.
어, 나이스.
규진이 톱이고 이게 아니지.
야, 장한이 리본?
오, 잘 조심이야.
예.
톱이.
지금 영환 지금 영환 동호 영환 동환 몰랐지?
야, 영화 톱 아니?
<laughs> 영환 동환 동호.
근데 장한이 잘하는 사람 나올 수도 있긴 해요. 아직 그 아, 얘는
영화야, 누가 공중에서 밀고 있는 것 같은데. 오씨. 오, 잡지, 오, 잡지.
그거 뜨면은
오?
어.
오예!
아, 지성이가
와, 패스 썩었다 진짜로.
패스 지리고요.
와, 잠깐만.
와, 저 누구야? 이 풀백 또 누구야?
저 풀백 아닌데? 윙인데 저거 오른쪽 윙?
오른쪽 이 누구야?
저 누구지? 일 학년 친구 같아.
걔 워스트였는데 방금.
저거 거의 이준호급이긴 하네.
왼발로 뭐야?
나 같은 경우 킥이 안 돼서 저런 거 시도도 안 하고.
요즘엔
근데 우리 미드 개 좋은데? 재정, 재정, 규진, 저 뭐야, 재원이.
내가 내가 봤을 때만 해도 막 여기서 막 그냥 왼발로 뚫고 막 그랬는데.
옛날 우리랑 할 때 교류전에서 진짜 많이 했어.
지성이 왜 이렇게 깎여? 팀 누가 싼 거야 이거?
이제
맨날 어떤 팀이 존나 세.
예배가 있어서 그런 건지
오.
와, 나이스 태클.
되게 의미 있는 결과를 냈달까?
뭐야? 이런 과감한. 아, 이거 좋다.
끊을만한데.
아니, 누가 감히 장원이 형한테 깡도 좋지.
내가 제일 나이 많은 줄 알고 이러고 있었는데 동현이 형이 내 옆에 있던 동현이 이기동현이 몰랐어.
저 혼자 공기한테 맞았어.
아니, 누가 했냐 진짜?
공기 맞아서 쓰러진 거야.
아니, 대단해서.
왜 이렇게
괜찮아 이거. 장환이 형.
장원이 형은 강해서.
내 드리블
이십일 분!
시즌 좋았어.
이십이 분! 이십이 분!
와, 이 친구 예쁘다.
공기하게 끊고 하자.
자이언트 그거?
아니 아니 닭가슴살.
닭가슴살 얘랑 밥.
끊을 거 끊자.
그거는 진짜 근데.